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계곡이나 바다로 가는 피서객들이 늘어났는데요. 가벼워진 주머니 사정과 차량 정체를 피하려는 사람들은 도심 피서지를 찾고 있습니다. 인기 있는 실내 도심 피서지를 김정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남양주도시공사가 운영하는 워터파크는 실내 피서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워터 슬라이더를 비롯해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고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폭염이 연일 계속되고 불쾌지수가 높은 요즘 찾는 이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한 해 십오만 명이 다녀갑니다.
실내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름엔 너무 덥잖아요. 근데 뭐 따가운 햇볕도 없고 뭐 마음껏 편히 놀, 놀고 갈 수 있어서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워터파크는 연중 운영되며 이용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 매주 월요일은 쉽니다. 그런데 물놀이가 별로라면 더위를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빙상장을 찾아도 좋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스케이트를 즐겨도 좋고 친구와 함께라면 더 즐겁습니다. 빙판 위를 달리는 것만으로도 더위가 날아가는 듯합니다.
어, 얼음에서 타는 게 달리고 이런 게 신나고 너무 어, 시원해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달리는 것도 좋고 이게 미끄러지면서 이게 시원하잖아요. 그리고 미끄러지면 얼음이니까 더 좋아요.
빙상장은 실내라고 하더라도 영상 십 도로 유지되기 때문에 가벼운 겉옷을 챙겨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 서늘한 빙상장은 여름 속에 겨울을 즐기는 최고의 실내 피서지입니다. 특히 실내 피서지는 사계절 이용할 수 있고 도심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은 데다 바가지 요금도 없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김정필입니다.